어깨를 돌리면서, 그렇지. 그 부드럽게 팔을 당기지 말고. 방금 느낌은 좋았어. 잘 안 들어갔죠? 어, 그걸 더 부드럽게 하면 돼. 자, 쭉. 쫙 당겨, 확실히. 엣지가 박히게. 어, 더 자신감 있게. 잘했어요. 자세가 더 좋은데 엣지는 안 박혔어. 어. 더 자신감 있게 팔을 주고, 쭉. 그렇지. 확 빨라지죠. 어, 그 엣지가 잘 박혔다는 거야. 좋은 자세에서 좋은 엣지가 나와. 어. 아까도 자신감 있게 쭉 가. 그대로 가. 쭉. 체인지. 또 넘어가면 되잖아. 넘어가면 된다고. 그리고 점점 점점 체인지 하는 것도 좋아지는 거예요. 어. 부드럽게 자신감 있게 쭉 기대. 골반을 넣고, 오케이. 오, 넘어가면 되잖아. 어. 넘어가면 되잖아. 어. 백으로 타고 텐션 올 때 쭉. 그렇지. 뒷무릎을 좀 더 피면 좋아. 넘어가도 돼. 나중에 좀 더 능력이 생기면 안 넘어가고 되게, 안 넘어가게 돼요. 어. 뒷무릎을 쫙 펴놔. 뒷무릎을 쫙 펴놓고 돌리고. 몸이, 앞- 몸이 앞으로 가잖아, 몸이. 어깨가 앞으로 가면 안 된다 그랬잖아. 어. 아니, 아니, 어깨가 들어갔어. 어깨가 이렇게 갔어. 펴놓고, 이렇게. 어깨가 앞으로 갔어요. 어깨가. 자, 몇 번만 더 해보고 베이직 뛰어볼게요. 빼고. 그대로 유지해. 자, 줄을 많이 안 당기는 거 없었어. 좋아. 아, 어. 부드럽게 해야 돼. 자, 쭉 가서 뒷불을, 뒷, 뒷발을 쫙 펴봐. Up 했을 때. Up 했을 때 다 펴놔. 쭉 펴놓고, 쭉 그대로 골반, 체인지. 골반을 세워놔야지, 골반을. 골반을 세워놔야지. 쭉 나가서 up 했을 때, 골반 다 세워놔, 다 세워놓고, 천천히 뒤로, 어깨를 뒤로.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안 넘어가지잖아. 어. 어깨를 확실하게 뒤로 하고, 배치기를 해. Up 했을 때 다 세워놔, 다 세워놔. 뒷무릎 피고 다 세워놔. 쭉, 어깨 뒤로, 어깨가 뒤로. 어깨를, 어깨를 확실하게 이러면 확실하게, 확실하게 천천히 당겨, 확실하게. 어. 무릎 펴고, 뒤로 당겨, 뒤로 골반 넣고. 그렇지. 어, 잘했어. 어, 잘했어, 잘했어. 빨라져야 돼. 더 빨라져야 돼. 좋은 자세가 돼야 돼. 아, 그렇게 해서 어깨를 확실하게 당겨야 돼. 어. 어깨 확실하게 당기고, 골반. 어, 골반만 더 돌아가면 좋아요. 어. 아. 무릎 펴고, 다 세워놔야 돼. Up 했으면 다 세워놓고, 당기고, 골반 넣어, 골반. 그렇지. 자, 베이직 뛰어볼게요. 자, 조금만 나가고.
자, 반반 나가, 이제. 그대로 넘어갈 거야, 그대로. 자, 그대로 당겨. 자, 자, 조금만 나가, 조금만 나가, 조금만 나가. 베이직, 베이직. 어, 그대로 넘어가. 넘어가. 어. 자, 당겨. 강하게 당겨, 넘어가. 그대로 넘어가. 그대로, 그대로, 오케이. 어깨를 뒤로 있어야지. 어깨가 뒤로. 어깨가 뒤에 있어야 돼. 자, 나가. Up 하고, 힐로 들어와, 힐로 들어와. 속도를 그대로 들어와. 넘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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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가. 랜딩. 어, 멈춰, 랜딩하고. 어, 많이 나가지 말고, 여기는. 자, 어깨를 확실하게 당겨야 돼. 어깨를 확실하게 당겨. 그대로 가. 어깨, 어깨 유지, 어깨 유지, 어깨. 웨이크 맞고 왜 또 앞으로 가? 내 어깨를 딱 뒤로 뺐으면 계속 유지해야지. 어? 토어는 무조건 유지해야 돼, 어깨를. 어, 천천히 넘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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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가. 랜딩. 하지 마, 아무것도 하지 말고. 어? 자, 어깨를 당겨, 어깨를. 자, 들어와. 당겨, 어깨. Up 하고 많이 나가면 안 돼. 속도 빨라져. 당겨. 어깨를 고정해. 어깨, 어깨 뒤, 어깨 뒤, 어깨 뒤. 그렇지. 어깨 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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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도 똑같아. 그대로 넘어가는 거야. 잘 피고. 그대로, 그대로, 그냥 그대로 가, 그대로 가, 그대로 가. 그대로 가.